아이고 매. 아그들아, 어매가 심어놓은 꽃 좀 봐라. 나이 묵어 시들어가는 할매의 여루꾸로 참말로 이피기도다.
나도 저러고 젊었을 때는 이뻤는데 음. 늙어진 게 이제 파이. 날이 가고 달이 가고 그런 게 그냥 가더라.
지 아무리 이쁜 꽃인들 천년 만년 빌라디야. 하지만서도 남아이로 헐 도리를 못 따오고 지는 꽃은 더 애달파.
어, 너는 열매를 늘어서 좋다. 어, 너는 커갖고 아주 세상도 열매가 다 막 늘어서 꽃이 피는데 나는 못했을까? 음, 됐어요. <laughs> 나는 열매도 못 맺고 꽃, 꽃맛도 못해. <laughs>
내 배로 낳든 못했어도 큰 집서 너희들 남매 보내주세갖고 내 품에서 키웠은 게 원은 없다.
아이고.
나도 넘과 같이 어매 소리 듣고 산게.
내가 한 번은 딸 보고 그랬어. 아야, 너 집에 설세로 저 추석새로 왔으니까 엄마가 안 보고 싶으디. 그러니까 엄마한테 살아라. 따라오지 말고. 그러니까 괜히 따라 붙더라. 그래갖고 스물다섯 살에 그 당시 듣고 있다. 이웠어.
살가운 내 딸은 키움서 오진꼴 받고 내 아들은 같이 산게 평생 든든하고 그란게 자석 못난 서름 다 삭화불고 산다.
조선치는 없지. 우리 아들 같은 사람 어디 입술앞진거? 내 아들이라고 한가 어쩐가. 우리 아들밖에 없습니다. 내가 안 나서도 우리 아들이 내 닮았어. 내가 닮았어. 우리 아들이 뭐 성질 좋아라.
아그들아, 강갑순이가 팔자에 없던 복을 누리고 사는 거이 뭐다 너희들 덕이다. 그 고마운 말을 어찌게 다 얻거나.
어메, 인자 나락 있겠다. 그라고 떴더니 거짓갈마이로 가을 돼야 본다.
못하냐?
예, 절에 좀 갔다 올라니까요.
아침도 아, 센차에 무실 것인데 글쎄 일 나가려고 그러냐?
아, 괜찮아요. 좀 더 더우니까 조금만 하다 들어와서 또, 또 점심 먹을래요. 나 걱정 말고 더운 게로 엄니 밖에 나가지 말고 집에 가 계세요 그냥.
나사 살만치 산 사람인데 무엇이 걱정이냐. 가만히 있거라. 내 아들 묵구로 알 낳는 놈 있는가 얼른 보고 오마.
네, 좋게도 놔놨네. 이쁘게도 놔놨네. 고맙다 와. <laughs>
그번대로 요놈이라도 꼬집고 인게 아순대로 욕이 오고 가거라. 그래야 엄의 마음이 편치.
아가 어디 갔냐? 방에 있냐? 아이야, 이리 오니라. 방에 있냐? 응. 이거 후라이나 한번 먹고 나가거라.
세상 천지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데 젊어서부터 아파싼 게 노상 근심이다. 잘 먹으라 원.
무슨 무뭐는 옹골지고 굶고 된가 먹고 된가 싶고 그냥 일성 걱정이지 뭐.
너무 다 걱정을 하시는 게요. 내가 더 오히려 걱정을 내가 더 많이 하지.
시원한데 발 아픈데 놔둬라 그냥.
일하고 듬직한 아들을 낳아서 주셨으니 우리 성님한테 그 공을 어찌게 다 갚아야 할지 모르겠다.
육남매에서 이제 둘째, 둘째를 이제 우리 양자를 음. 주셨지. 딸도 둘째, 아들도 둘째. 칠, 팔 살 때부터서 나오고 내 밑에 여동생, 여동생이 에, 둘째 여동생이 있어. 여, 저 여동생이 큰 동, 큰 여동생 있고 둘째 여동생 있는데 여동생하고 나하고 둘이가 양자가 되어 있어.
세월이 언제 갔는고 너도 여든이 다 되어간대. 엄의 눈에는 평생 애기여.
산다고 잘 조심해. 더운게네 얼른 와삐러.
어메는 너만 지달고 있을란 게 일 째까만 하고 오니라잉. 집에 들어앉아 있기 싫은 게 저 산밭에나 쌀쌀 댕겨와야 쓰겄다. 인자 일도 못 음스러도 밭에를 갔다 와야 맴이 시원해. 아이고 매, 저 경상도서 산설고 물선 전라도가장 너희 아버지만 믿고 따라와갖고 일로 한 세상 일구고 살았다.
아주 우리 엄마한테 아주 그냥 눈에 들고 아주 일, 그래서 흘러고 아주 징하게도 아주 그서는가 싶다. 내 더보하려고 아주. 그래갖고서는 어머니가 줘버렸어. 장게 오라고 그랬어. 아주. 아주 징한 영감태이 하여간에. 그렇게 꼬시갖고 듣고도 가는 거 보면 남자들 수단도 겁내 무서운 사람이야.
너희 아버지가 나이도 열 살이나 더 많고 그란 게 어메는 마다계시야. 근데 집도 큰 놈 있고 소도 있다고 가자겠사더란마다.
아이고, 나 와서 치러본 게 방 한 칸 전기 한 칸 아주 도장 하나 그립대다. 그런데 단방인데 어찌 식구들 다 잡것이요. 그러니까 당신하고 시숙하고서는 사랑봐서 일승 사랑바로 가라. 그 너무 집에 사랑바가 안 있어.
네.
사랑바가 자고 아침에 내려와. 아이고, 내가 경상도를 갈란다 그랬더니 이제 말을 했던가 어쨌던가 그냥 방 얻어갖고 그냥 방 하나 너무 석가를 얻어갖고 지금을 내비더랑기라. 그래갖고 얻어가도 못 내비고 말아요. 이러고 살아.
없는 살림이라도 남자가 일을 차고 하면 쪼깐 낫지. 근데 너희 아버지는 평생 손톱 밑에 흙 안 묻혀봤니라.
응, 이러지 말고 핑키만 살라고. 핑키만 살라고. 아, 핑키 사면 무엇이 보잘것이 있어. 굶어 죽게 생겼는데. 이런 것을 호박이라도 볶아갖고 저런 것에다 해서 주 뜯어서 다 폴로 나가야 밥을 안 굶지. 둘 다 들어앉았으면 아주 어쩔 것이고.
에이고 신간편한 양반. 그러고 엄에 들여다가 고생만 시켜놓고 제게는 저기서 편안하니 누워 계신다.
묻어요! 자요? <laughs> 나와! 나 온다게? 아이고, 풀도 옷속에 또 나가고 있네. 무슨 지랄이요. 남만 더보다 놓고 세상에 내 마다고 가갖고 요 각시 얻어갖고 산가? 아, 아이고, 영락해도 소용없어. 말도 안 하는 거 보시오.
가끔 꿈에 찾아와도 생전 아무 말 안 하시더라. 뭐 할 말은 없어도 나랑 살던 정은 또 안 잊힌갑지?
보고 싶보기도 헛것이요. 당신 내한테 비밀 고상 시건데. 아이고, 고상 말할 수도 없으시겠어. 각시도 내가 다섯, 다섯이나 얻어줬는데. 내가 애기를 못 놓게 음악 안 들라고 각시를 다섯이나 얻어줬어.
네.
그 자기가 마다 어머 보내삐고 어머 보내삐고.
아.
그러고 생전 나밖에 모르고 살더니 저승 가서는 땅 각시여도 산가 어쩐가 어째 통 엄에 들어갈 생각을 안 한다.
내가 얼른 더보가 하루 속이라도 왜 나를 떼놓고 가, 가갖고 안 얼른 안 더보가. 나도 죽겠어. 얼른 더보가, 잉? 그래 이뻐. <laughs> 영감 그래서 이쁘다 그래 내가. 얼른 더보면 하루 속이라도 얼른 더보아.
너희들 성가시게 안 오고 가였을 거인데 그거이 걱정이다.
어머니! 화장실 한 주먹 뜯어갖고 올게요.
아이, 같이 가자. 옹삭은 집으로 시집와서 사는데 시험애가 그런 곳이라도 조금 힘 받쳐줘야지.
제일 아주 너무 식구 덮다 놓고 배골리 못 잡고 싶고 무엇이든 너무 식구가 아주 더울 때는 무엇이든지 많아야 되는데 가난게 산게 아주 짠하고 불쌍하고 그냥
며느리감 선을 봤는데 넘다 이빼서 우리 식구 안 될 줄 알았냐라. 근데 내가 보기 슬라고 기연치 연이 다지.
다세 그냥 어머니한테 엉망을 안 올랑께네. 내가 고리만 갈란다 그래요. 아니요, 살림하고 못하고는 내한테 엉망하려 그러냐. 그러니까 엉망도 안 하라.
아, 아드님은 며느님이 마음에 드셨대요?
응, 아주 죽고 못 살아라 갈라고. 고리만 갈란다도 어쩌겠지요. 할 수 없어서 아들 시인들 그냥 그래라. 그리고 네 가고 싶은 데로 가거라. 나 그러고 보냈어라. 이제 들세놓고 이제 내 며느리께 어쩔 것이오. 내, 살, 내 살이고 내가 며느리인데. 그래서 내가 걱정을 많이 했어라. 아이고, 어떻게 살란고 싶고 그냥.
그랬는데 적어본게 내가 하늘 땅 밑에 다시 없는 며느리를 얻었더라. 인자는 참말로 너 없이는 내가 못 살게 생겼지.
해는 짓거리가 고마워. <laughs> 너무 자세히라도 며느리 속이 다시 없어라.
요새 같은 세상에 다 늙은 시험에 모시겠다고 촌에 들어와서 하는 며느리가 어디 있겠냐. 말년에는 외롭지만 안 해도 호강이란데, 그러고 보면 말년 팔자는 너가 아버지보다 내가 더 나선갑다 싶어야.
우리 아버지 아주 얼마나 그 지금 너 멋쟁이고 한량이셨다요. <laughs> 옷도 좋게 항상 여름에는 못 씌워도 아주 그냥 시원한 입으시고 이렇게 해서 어머니가 해드리고 오면 입고 한량매라고 다니셨어.
큰 양반 수발하기가 보통 일이 아니었지. 그래도 영감이랑 살 때가 마음은 편했시야. 너랑 산 것은 몸이 편하고.
아버지가 그렇게 걸치게 고상시고 했는데 그렇게 좋아하셨어? 좋았어?
아, 좋고 말고 너 아버지 그치 좋은 사람 어디 있다냐. 조중 때는 없지.
그렇게 고상하고 시겠는데?
아, 고상이 그, 그것이 고상이다냐?
그요?
깨서 물도 배야지. <laughs>
사람 잘 갔네.
남자를 인물로 해서 시건데 한쪽 길 듣고 한쪽 길을 흘리고 살아야지. 못나도 내 남편, 고주도 내 남편께 여자는 평생 여자요. 그러니까 나 지고 살아야 돼.
그리고 너그 서방은 내 아들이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참말로 진국이니라. 그게 나한테 잘할라 말고 서방한테 잘해라 와.
잘 미고 팽개 능한 거지 팽개 못 살리고 평생 나 때문에 고생한 게 내가 죽어야 편하지 매.
왜 죽어?
<laughs> 내 죽으면 좀 편할란가 모르지.
오래 살으셔야지. 뭐라고 그런 소리 하셔. 아직 정정한데 살으셔야지. 아니요?
삶 못해.
응, 뭐 살아야 좋지.
오래 삶 못해.
오래 살아야 좋지.
네 고생이지.
안 그래? 고생 안 해?
그리 생각해 준 게 고맙다. 어메가 일평생 참 고생도 많았다마는 시방 생각하면 복도 많은 사람이다.
우리 아들, 아주 조선에는 없는 우리 아들, 좋은 아들 만나갖고 그것이 내 복이야. <laughs> 내 좋아. <laughs> 오만 풍살 다 내비르고 고생했다 설도 다 잊지 빌고 편안하게 사는 게 나 제일 좋다. 우리 아들 덕택으로, 며느리 덕택으로 <laughs> 고맙다 와. <laughs> 어찌됐든 몸 건강해라 와. 사랑한다 와.